안녕하세요, 지혜입니다. 오늘은 점프 높은 스테이지 타워로 왔는데 진짜 높네요. 이거 얼굴은 버그가 걸려서 이렇게 얼굴이 돼 있고, 이거 로벅스 많이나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어쨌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 다, 여기 다 해피한 얼굴이에요. 일단 버그인가 봐요, 여러분. 응. 해피한 얼굴로 이거 버그가 돼 있나봐요. 어쨌든 여기 들어와 봤어요. 오, 어, 어, 아, 이거 열리는 거였네. 나, 이거 어떻게 가지 하고 있었는데. <laughs> 일단 일 단계부터. 오. 오! 아, 근데 이거 개발자는 그때 제가 점프 안 되는 점프맵, 점프 안 되는 스테이지 타워를 해봤잖아요. 그 분이 만드신 겁니다. 여전히 재밌네요. 너 어디 갔니? 너 어디 갔니? <laughs> 그분이 만드신 거라서, 네. 똑같아요. 살짝 똑같네요. 네, 배경도 그렇고, 그쵸? 똑같네요. 그분이 만드신 거라, 네. 음, 점프 스프링 같다. <laughs> 스프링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스프링보다 높은데? 아, 이쪽은? 아, 이쪽이 앞으로 가는군요. 오, 뭐야, 이거. 어, 이거 쉬워요. 어, 뭐야, 여기 스폰 포인트 안 하고 갔어. 이거 초록색 뭐지, 초록색? 아무것도 아니네. <laughs> 안 돼! 아씨, 왜 돌아왔어?
어, 무서워. 으아, 이거 뭐야. 어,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어, 이거 안 돼요. 아다다다다. 오잉? 되긴 되는 거죠? 아, 되긴 되겠죠? 설마. 안 된대. 우와! 되긴 되네. 아까 잘했으면 올라갈 수 있었는데. 점프를 잘하시는 분한테 추천해봐요, 이거. 되는지! 뭐야. 따따따따! 아! 우와! 됐다. 얘도 떨어지면 지하는 대, 아니, 지혜는 지옥 간다. 어, 아니, 여긴 쉬우면서 밑에는 지옥이네. 어, 되긴 됩니다. 안 물어보셔도 돼요. <laughs> 물어보시면 감사. 아니, 된다고 하시면 감사. 물어보고 된다고 하시면 감사해요. 아이고. 으아! 아. 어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하이, 아. 안 돼. 어우. 아! 더 멀리 갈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꼼수를 찾는다. 따다다다. 나는 꼼수를 찾아 떠난다. 어우. 저기는 이걸 풀고 가야겠죠? 오잉? 따다다다.
어, 나는 점프 높은 것보다는 그냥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이분 뭐 하시지 여기서? 난 점프를 안 하고 갈 테다. 안 되네? 응? 아, 아. 아니, 아까 저기도 깜짝 놀랬잖아. 퍼스트에이드인가? 거기. 아, 왜 앞으로 안 가죠? 안 돼. <laughs> 안 돼! 이거 풀고 가야겠어. 아. 그냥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네. 그냥 안 되는데. 슬슬 짜증난다. <laughs> 아니. 따다닥! 오케이! 안 돼! 음. 이걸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음, 망했는데? 안 된다고. <laughs> 저분은 회색이. 이거 만원짜리여가지고 되게 놀랐어요. 만원짜리인데, 어, 버건가 해가지고 놀랐어요, 많이. 안 돼! 전 왜 이럴까요? 아, 아까 왜 튕겼어? 음, 안 돼. 우후. 좀 그런데? 무서워. 아, 무서워. 즐게 맞아.
저만큼 나가야 한다고. 아니, 아니, 아니야! 왜 계속 저기서 떨어져? 응. 안 돼. 미워. 응? 조심히. 안 돼. 응? 응? 여기 어디? 아, 나 따라섰구나. 왔다. 아, 드디어 깼어요, 여러분. <laughs> 오, 이거 재밌네요. <laughs> 재밌어요. 플레이해보세요. 맵 이름은 점프 높은 세즈 타워. 네. 입니다. 플레이해보세요. 재밌네요. 우와, 진짜 두껍다. 안 돼! 난 플레이했으니, 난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냥 <laughs> 너무 뛰는 걸로. 아! 어? 여기 어디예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됐다. 음, 왜 스폰 포인트가 안 되지? 이십이 돼야 하는데. 뭐야? 십팔이 여긴데? 아, 아. 아, 우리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나 반대로 가고 있었네. <laughs> 아, 나 반대로 가고 있었어. 이때까지. 왜 이십일 됐지? 어! 살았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점프해줬고요.
응? 이쪽으로 가면 되죠. 어? Go save point 간, 어? 세이브 포인트 계속 있었구나. 여기 조심해! 응? 어, 뭐야? 응? 세이브 포인트는 왜 안 돼? 여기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뭔, 뭐예요? 아, 다 깬 건가요? 아니면 만드시는 중인 것 같은데. 음, 다시 가볼까? 버그인가? 버그는 아닐 텐데. 버그가 맞나? 아닌 것 같은데 덜 만드시고 있는 것 같아요. 이십삼 스테이지까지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해보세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네. 저는 오늘 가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영, 내일 제가 바빠가지고 내일 영상을 오늘 찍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부터 그 하루에 두 개씩 찍어가지고, 아니 한 개씩 찍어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옆에, 응. 두 개씩 찍으면은 한 개는, 아니 한 개씩 찍으면은 내가 오늘 두 개를 찍잖아요. 그러면은 한 개는 오늘 올리고 한 개는 내일 올린다는 소리예요. 그럼 내일 올리면 또 내일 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방송을 내일 올린다는 거죠. 어쨌든 재밌게 웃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진행하겠습니다. 맵 이름은 아까 말했듯이 점프 높은 세이지 타워입니다. 점, 점프 높은 세이지 타워예요. 네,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알림 눌러주시고요. 개발자 제가 혹시 사칭인 줄 알았는데 이름이 똑같더라고요. 어, 이렇게 스킨은 이렇대요. 이렇네요. 어, 머리 합치셨어. <laughs> 머리 합치셨어. <laughs> 네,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지혜입니다. 원래의 지혜. <laughs> 안경 껴야 돼. 깜다리 맛있게. <laughs> 어, 왠지 귀여워. 아, 그리고 제가, 제가 담미호님 스킨을 따라해봤다고 했잖아요. 담미호는 사 층을 봤어요. 그룹까지 있는 사 층이에요. 이거 신고해주실 분? 진짜 사 층이에요. 여기 담미호, 담미호라고 치면은 그게 뜨잖아요. 담미호 팬클럽이. 여기 뜨잖아요. 담미호님 사 층이에요. 여기 담미호님 사 층입니다. 왜냐면은 담미호님이